도경이 오렌지 주스 먹고 싶어요. 응. 도경아, 김도경, 도경아, 아빠 여기 있네. 그건 이제 안 만져져요. 아이고, 우리 도경이. 어, 도경아, 김도경, 안 돼. 안 돼요, 안 돼요. 아이고, 김도경. 어, 엄마 오라 해봐. 도경 오라 해라. 올라가는 거야. 도경아, 김도경. 오늘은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예요. 응? 오늘 강원도 고모가 오늘 비행기 타고 온대요. 응? 좋아요? 응, 좋아요. 끄끄. 예뻐요. 눈도 예쁘고 코도 예쁘고 보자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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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이고 잘한다. 아유 또 먹고. 아이고 잘하네. 도경아. 어, 어, 어. 엄마? 도경이, 도경이. 으, 이거는 코로나 마스크. 이거 주세요. 아, 주세요. 코로나. 아, 안 돼. 오, 오. <laughs> 힘이 왜 이렇게 세? 주세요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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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고장났어. 뜯어졌어. 어떡해. 주세요. 으, 으, 으. 오, 다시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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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도경이가 일 등 잘했어요.
도경이가 잘했어요. 마스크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쓰는 거예요. 어디가 또 어디 어디? 어, 어. 우와이구야. 어. 오. 도경이 어디 가요? 어. 또 리모컨. 우와, 우리 도경이 또 리모컨 찾았네. 도경이 또 리모컨 먹으려고. 이야, 우리 도경이 최고다. 리모컨을 리모컨을 또 찾았네. 와, 도경아, 리모컨을 왜 그렇게 좋아해요? 어? 맛있어요, 리모컨이?
네.
리모컨 맛있어요? 어? 대답해봐. 리모컨이 왜 맛있어? 아이고, 뭐 갈비 먹듯이 먹네. 아, 꺼졌잖아, 테레비. 도경이가 또 켰네. 야, 우리 도경이 리모컨 꺼. 어제 통닭도 먹고. 어이구, 조심해.